예, 촬영 반갑습니다. Angel Song 지금 몸이 좀 으시시 춥고 해서 이렇게 대보한차라고 맛있는 따뜻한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. 따뜻한 차가 좋네요. 아, 맛있네요. <laughs> 네, 이 컵은 양주에 살 때인데 예, 주민등록번호가 뒷자리가 맺힌 사람 빵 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줄 서서 현호, 언어 업고 안고 <laughs> 이렇게 줄을 서서 힘들게 받아온 컵입니다. 네, 식빵인가 빵도 한 개 받고 이렇게 컵도 받았습니다. 네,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져서 <laughs> 네, 감기가 코가 막혀서 방송 때 찬양도 잘 못했는데 이렇게 목도리도 하고 <laughs> 따뜻한 차도 마시니까 좋네요. 예, 따뜻한 차도 드시고 따뜻하게 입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예, 이 잠바색이랑 이 목도리랑 비슷해서 <laughs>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예, 방송 마치고 들어가서 보니까 예, 새벽기도 말씀 <laughs> 아굴의 잠언 이야 말씀 올린 영상이 1000회가 되었던데 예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Angel Song 유튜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 <laughs> 네, 그리고 Angel Song이 먹은 것은 또 드리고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<laughs> 네, 구운 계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 요리책에 보니까 두릅 해산물 밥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네, 두릅 넣고 해산물 넣고 밥을 지어서 간장에 이렇게 먹는 밥인 것 같습니다. 비타민 A, 단백질과 지방, 칼슘, 인 등이 풍부한 푸른 종합 영양제라고 하네요. 네, 오징어도 들어가고 또 한번 해 먹어보면 좋겠네요. 홍합살도 들어가고 머리 주물러 씻으라고 하네요. <laughs> 네, 쭈꾸미와 낙지를 씻어서 30분간 짠맛을 우려낸 뒤에 찬물에 담가 짠맛을 우려낸 뒤에 먹기 좋은 크기로 순다. 오징어도 소금으로 문질러 씻은 후 껍질을 벗기고 칼집을 넣어 3cm로 자른다. 홍합살은 수염을 제거하여